오늘 어, 특심기도회 십일 일차입니다. 예, 오늘 어, 기도하게 되면은 예, 총 어, 이십이 일 중에 아, 이제 절반이 지나갑니다. 어, 이렇게 세월이 이렇게 더디 가는 것 같아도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예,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 십일 일을 맞이한 지금 어, 기도하면서 내가 예수님과 어, 그만큼 더 가까워졌는가. 예, 우리 기도의 이유가 예수잖아요. 예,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 나는 얼마만큼 내 안에 예수가 이루어졌는가. 예, 얼마만큼 예수의 사람으로 내 속사람이 이루어졌는가. 오직 거기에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것이 된 만큼 예, 우리의 생활에, 삶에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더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예, 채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직 우리 시선이 예수께로 계속 가 있어야 됩니다. 아, 특심기도 십일 일을 지나면서 나는 십일 일 전보다 더 예수님과 가까워졌는가, 더 친밀해졌는가, 더 주님을 구하게 됐는가, 그것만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하나님, 내 속사람이 더 예수로 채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의 제목을 또 이곳에서 이 말씀에서 찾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십칠 절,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십칠 절, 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예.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예, 그 문장이 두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회의 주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구하라. 시작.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구하라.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에베소서 십 장 십 절로 십칠 절에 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려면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할 수 있어야 된다. 예. 왜요? 우리의 씨름, 우리의 싸우는 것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다. 통치자들, 악한 통치자들, 그 배후의 역사는 악한 영들. 통치자라고 하니까 모든 위정자들과 싸운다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는 정치하는 사람들과 싸우는 게 아니에요. 잘못된 사상과 싸우는 것이고, 그 위정자들의 잘못된 정신, 성경과 반대하는 것, 이런 사상과 우리가 싸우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우리 정치인들과 멱살 잡고 싸우는 게 기독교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 배후의 악한 영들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통치자들과 권세를 잡은 자들, 비슷한 의미죠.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이 배후의 악한 영들을 우리가 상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육안에 보이지 않고 우리 손에 잡히지 않는 이 영적인 존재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힘이 아니면 안 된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무기로 무장을 해라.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악한 날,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그 날들, 우리가 천국 가는 그 날까지 세상은 악한 날들의 연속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 날까지 세상은 악한 날들의 연속이에요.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악한 영들은 더 거칠게, 더 거세게 덤비고 공격하고 역사할 것입니다. 우리 사는 날 동안은 악한 영들이 허락된 날들이기 때문에 늘 우리는 그 악한 영들과 대적하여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또 가면 갈수록 세상은 더 악해지죠. 악한 영이 그만큼 지배하니까. 그래서 갈수록 악해질 텐데, 갈수록 악한 날들이 연속될 텐데, 그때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다 행한 후에 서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꼭 취해야 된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네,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만 변치 않으신, 변치 않으신 분, 예수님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은 진리입니다. 네, 오직 우리의 구원은 예수예요. 그 예수를 꼭 붙잡으라는 얘기죠. 예수님 안에 있어야 나는 산다. 예수님 안에 있어야 천국 간다. 예수님 안에 있어야 기도의 응답이 된다. 이 진리로 허리를 딱 동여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의 호심경. 호심경은 이 가슴을, 이 심장, 폐, 이 가슴을 보호하는 장신구죠. 그 의의 호심경. 의의 호심경은 회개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한 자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죠. 하나님께 떳떳해요. 악한 영들의 공격 속에서도 회개한 심령은 담대합니다. 강한 힘이 나타나는 것이죠. 자, 우리가 회개할 때 누구의 의를 힘입어서 회개해요? 예수님의 피 흘리신 그 의를 힘입어서 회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 의의 호심경도 예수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살찌고 피 흘려 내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셨다. 오늘 내가 토설하고 자백하고 고백한 이 죄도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졌다. 그래 아무리 약한 영들이 공격할지라도 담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가슴을 펴고 맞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의의 호심경도 역시 예수다. 자, 평안의 복음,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복음이 뭡니까? 예수가 복음이잖아요. 그렇죠? 예수 안에 그 평안의 그 복음이 있습니다. 아멘. 예수 자체가 복음이잖아요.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가 예수란 뜻이죠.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평안이에요. 평강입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 불화살을 소멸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믿음. 아멘. 우리 주님이 내 죄악의 문제 해결하셨다는 믿음, 천국 백성이라는 믿음, 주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아무리 악한 영들이 화전 불화살을 계속 쏘면서 우리를, 우리 영혼을 손상시키고 우리의 영혼을 아무리 사냥하려고 해도 우리 안에 강한 믿음이 있으면은 마귀가 아무리 부, 불화살을 쏘아대도 믿음의 방패로 다 막아내. 그 믿음의 방패를 내게 주십시오. 자, 그리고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 구원의, 구원의 투구는 어떻게 쓸 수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구원이니까. 모든 게 다 예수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으면 구원이잖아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이 확인이 되면은 담대하죠.
아무리 생각 속에 아무리 마귀라는 놈이 너는 안 돼, 너는 멸망해, 너는 지옥 가, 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아무리 참소하고 해도 아니야, 맞아. 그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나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으시고 내 죄악의 문제 해결하셨다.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실수하지만 나는 회개하고 여전히 예수님 안에 있다. 구원은 오직 예수다. 그럼 아무리 원수가 생각을 지배하려고 해도 지배할 수 없다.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무리 원수가 우리를 공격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여기까지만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전신갑주라고 착각을 할 수 있지만 십팔 절에도 계속 이어지는 것이 바로 성령의 하나님의 전신갑주인데 그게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만큼 강력한 무기는 없어요. 왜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싸워주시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만큼 강한 무기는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그 뒤에는 잘, 에, 이것이 무기인 것을 잘 몰라요. 십팔 절부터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아멘. 아, 기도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구하는 거잖아요. 예, 내가 힘이 붙이는 것, 할 수 없는 것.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죠. 악한 영 입장에서는 어찌 할 수 없는 것들이죠. 예. 악한 영 입장에서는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으로부터 올 때 악한 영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운 일이잖아요. 이것처럼 강력한 악한 영을 깨부시는 무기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 가장 강한 것입니다. 악한 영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응답은. 그러니까 기도는 최고의 무기다. 그 기도의 능력을 내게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이 전체를 다 아우르고 전체를 하나로 딱 압축하면 예수예요, 예수. 성경은 전체 다 예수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예수가 충만하면 되겠구나. 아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안에 거해라. 네 마음속에, 네 심령 안에 예수가 충만하게 해라. 너는 다 부정되고 너는 부인되고 예수님이 나타나게 해라.
아멘. 주님 오늘도 예수로 나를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자, 오늘 기도 제목을 간단하게 요약을 또 했으니까 기도하시다가 참고하셔서 기도 시간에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리로 허리띠를 띠게 하소서. 이 번 의의 호심경을 붙이게 하소서. 삼 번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게 하소서. 사 번 믿음의 방패를 가지게 하소서. 오 번 구원의 투구를 쓰게 하소서. 육 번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게 하소서. 칠 번 기도의 능력을 주소서. 이것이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예수로 충만하면 이 일곱 가지가 다 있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깊이 깊이 들어오셔서 나를 통치해 주시옵소서. 나를 예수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제목이 꼭 예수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손을 높이 드시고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성령이 이끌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여 크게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